우리가 거듭날 수 있는 것은 철저한 회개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출발을 하는 것은 과거에 대한 철저한 반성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온땅의빛 성문교회 서정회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얼마 전에 독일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중국인 관광객이 나치식 인사, 하이틀러, 이 나치식 인사를 했다가 경찰에 연행이 되었습니다. 독일 언론사 빌트에 따르면 시위에 참가한 남자가 나치 경례를 하자 독일 경찰에게 적발됩니다. 독일에서는 나치식, 이 히틀러식 인사죠. 이 인사를 하면 바로 연행됩니다. 잡혀갑니다. 그리고 나치의 잔재를 청산하기 위해서 공소시효도 없앴어요. 어, 칠십 년이 지난 지금도 나치에 부역한 사람들은 전부 다 어, 추적해서 감옥에 보내는 것이 지금 독일의 현재 일입니다. 어, 다니엘이라고 하는 독일 사람, 우리나라 티비에 많이 나오죠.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독일에서 볼 때 히틀러는 악마에 가까운 인물이다. 어, 여러분, 그런데 같은 전범 국가임에도 일본은 독일과 완전히 태도가 백팔십 도 다릅니다. 뭐 물론 사과를 한다고 했지만 그들은 진정성 있게 과거를 반성하고 새로운 미래로 나아갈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아직도 욱일승천기라고 하는 제국주의 시대의 깃발을 휘날리며 그 깃발을 휘날리며 한국을 짓밟고 중국과 또 동남아까지 전쟁을 했던 그런 나라인데요. 그 욱일기를 들고 축구 경기에 오는 나라입니다. 여러 가지로 그 과거에 대한 반성이 많이 부족해 보이는 것이 사실이죠. 지금도 일본의 우익 단체들은 여전히 그 욱일승천기를 들고 그리고 본인들이 그 입었던 관동군 군복이라고 해야 되나? 아주 일제시대 때 입었던 그 옷을 입고 어, 휘날리며 본인들의 제국주의 시대에 대한 반성이 전혀 없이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볼 때 마음이 아파요. 물론 일본이 개인적으로 깨끗하고 좋고 아름다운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또 일본 분들도 굉장히 다 좋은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런 지도자들, 정치권에서 반성이 전혀 없다고 하는 사실은 굉장히 우리가 미래로 나아갈 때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에요. 여전히 매춘부는 돈 벌려고 어, 온 한국 여자들이고 어, 강제 징용이 아니라 그냥 그들이 돈 벌려고 와서 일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어, 오늘 본문은 아, 이렇게 과거의 이야기를 했던 이유는 오늘 본문은 어, 나팔절과 대속죄일에 관한 일이에요. 어, 이스라엘은 칠월 일일 날 새해로 시작합니다. 새해 첫날을 시작해요. 지금 미국이나 유럽들은 첫 학기가 우리는 어, 일월에 첫 학기를 시작하지만 거기는 가을 학기 칠, 팔월에 첫 학기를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달력으로는 새해는 칠월 일일이에요. 그래서 칠월 일일 날 나팔절을 하고 그리고 나서 십 일 있다가 칠월 십일 날은 온 이스라엘에다 죄를 회개하는 대속죄일로 새해를 출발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민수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읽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제이십구 장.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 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그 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속죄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네, 오늘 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일곱째 달에 이르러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새해를 출발하는 그 희망찬 나팔, 우리나라가 왜 그 제야의 종소리 이렇게 보신각 종을 치잖아요. 그것처럼 나팔을 크게 불면 이제 드디어 새해가 시작했다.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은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새해가 시작하는데, 그럼 여러분 새해가 시작했어요. 무엇을 말해야 할까요? 새해가 시작했으니까 미래에 대해서 말하고 일 년 동안 벌어질 일에 대해서 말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칠월 십일은 대속죄일이에요. 대속죄일은 대제사장이 유일하게 성소 안에 들어가는 날입니다. 지성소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날이에요. 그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성소 안에서 방울을 달고 발에 밧줄을 매달고 들어가는데 일 년에 한 번 들어가요. 그래서 딸랑딸랑 밧줄 소리가 나면 아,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살아있구나. 근데 갑자기 방울 소리가 계속 안 들리면 이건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었을 수도 있다. 그래서 밧줄로 그 시체를 잡아 끌기 위해서 발에 밧줄을 다는 거죠. 아무도 감히 그 지성소에 들어가지 못하니까요. 어, 칠월 십일은 대속죄일이라고 해서 그렇게 한번 지성소 앞에 안으로 들어가서 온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놓고 회개하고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회로 모이고 금식하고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며 그날 자신들이 과거에 지었던 죄에 대하여 회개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첫 해를 출발하는데 미래에 대한 희망을 말하기 전에 그들은 과거에 대한 잘못, 회개, 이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미래에 내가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다. 내가 천국 백성이다. 나는 죽으면 천국 간다. 이제 아싸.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믿었으면 나의 과거에 그 죄들을 파노라마처럼 기억하며 하나님, 내가 이렇게 죄인이었는데 어떻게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사랑하셔서 용서하십니까? 그래서 자신의 과거의 죄에 대한 철저한 회개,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의원은 아픈 사람에게 쓸데 있지 멀쩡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미래로 나아가고 희망찬 꿈을, 꿈을 꾸고 그래서 앞으로 이런 이런 일을 하겠다고 말하고 생각하는 거 너무 중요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과거에 잘못했던 것들, 우리의 연약한 모습, 우리의 죄에 대한 문제들 주님 앞에 철저하게 하나하나 회개하면서 내가 앞으로는 이 죄를 정말 짓지 않겠다는 그런 다짐, 기도, 결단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과거의 죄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청산하셨나요? 아직도 과거를 회개하지 않고 미래만 생각하면서 내가 얼마나 죄를 짓고 더럽게 살아왔는지는 생각해보지도 않고 하나님이 내게 주실 그런 하나님의 나라, 축복, 미래, 꿈, 비전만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철저한 회개가 반드시 동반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광야에서도, 광야에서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속으로 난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유대인들이 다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전혀 삶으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으면서 속으로는 난 아브라함의 자손, 선택받은 백성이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그런 거 아닙니까? 난 용서받았어? 난 천국 백성이야? 속으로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속으로 하나님 백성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백 퍼센트 살아내지는 못할지언정 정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그래서 속으로 나는 하나님 백성이고 내 죄는 다 용서받았고 그런 자긍심만이 넘치는 게 아니라 내가 과거에 얼마나 죄인이었고 내가 얼마나 연약한 가운데 살았는데 이제는 그것을 끊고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겠구나. 과거에 대한 통렬한 반성, 회개가 있고 그리고 다시는 그 길로 돌아가지 않겠다는 결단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미래로 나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지 우리가 여전히 깨닫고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인데 우리의 죄에 대한 통렬한 반성과 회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간절히 우리가 원하옵고 바라오니 정말 하나님, 우리가 회개한 대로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님, 내 안에 역사하셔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주님 모습 닮고 주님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심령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시고 과거에 내가 잘못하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송구스럽게 행한 모든 나의 죄에 대한 철저한 반성과 통렬한 회개가 우리 안에 먼저 있고 그리고 주님과 함께 우리의 미래로 하나님의 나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모습 점점 작아져가고 나의 소망 멀리 사라져갈 때 텅 빈 나의 마음을 주께서 바라보시네. 내게 더 가까이 오라 하시네. 나의 모습 점점 작아져가고 나의 소망 멀리 사라져갈 때 텅 빈 나의 마음을 주께서 바라보시네. 내게 더 가까이 오라 하시네. 주님, 내 맘을 사랑으로 채워주시네. 주님, 내 삶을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 나의 모습 점점 작아져가고 나의 소망 멀리 사라져갈 때 텅 빈 나의 마음을 주께서 바라보시네. 내게 더 가까이 오라 하시네. 주님, 내 맘을 사랑으로 채워주시네. 주님, 내 삶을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 주님, 내 맘을 사랑으로 채워주시네. 주님, 내 삶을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 주님, 내 맘을 사랑으로 채워주시네. 주님, 내 삶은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 주님, 내 맘을 사랑으로 채워주시네. 주님, 내 삶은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